안녕하십니까. 3월 13일 점검 이후에 패키지가 새로 또 나왔는데요. 어떤 패키지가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 얼마가 드는지, 구성이 어떤지 볼게요. 이벤트로는 금주의 할인권 10%짜리, 20%짜리 두 개 일단은 줍니다. 일단 1200 다이아가 두 번, 이건 휘장이에요. 3000 토파즈 할인권, 다시 또 휘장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휘장은 일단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번째 거는 소래소환이랑 휘장인데 거의 쌤쌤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요것도 보류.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경험치 주문서를 이제 파는 건데요. 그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사냥을 할 때 추가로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주문서가 뭐 푸시로도 주지만 뭐 이렇게 결제 상품에 껴서 파는 것 같아요. 꾸준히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남들보다 좀 많은 경험치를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일단 그닥 중요하진 않습니다. 안 사도 되는 겁니다. 뽑기권, 전설 천장을 계속 가셔야 되는 분이라면 전설 요거는 구매를 하셔야 되잖아요. 요거는 희귀 확정 주는 거예요. 희귀 확정의 영웅. 그래서 은근히 여기서 영웅이 잘 나오거든요. 55,000원에 희귀에서 영웅까지 나오는 거 두 개랑 5개 5개 이렇게 주는데, 일단 요것만 보면은 그렇게 해자 상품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 걸 보면은 2,000 다이아. 이것도 결국엔 2,000 다이아면 55,000원이에요. 요거가 위에 거랑 똑같아요. 세 번째로 20% 할인권 하나 주고, 이제 네 번째로 별의 소환권이 나오고, 이 별의 소환권은 선택이에요. 별의 소환권으로는 전설 천장이 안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경험치를 또 주네요. 요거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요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5,000원짜리 할인권은 55,000원짜리 쓰시면 되거든요. 55,000원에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다이아가 필요하잖아요. 요거는 일단 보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11만원 돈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한정 패키지 넘어가면 매일 패키지가 있고 이렇게 매일 패키지가 있어요. 별의 소환권은 안 사셔도 돼요. 소래의 소환권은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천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매일 2회 요거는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1,000원짜리는 할인권을 사용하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13만원 정도 구매했고요. 요거는 휘장이니까 패스하고요. 요것도 휘장이니까 패스입니다. 그리고 별의 소환 지원권, 요거는 이제 별의 소환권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별의 소환권도 패스를 하겠습니다. 헤임달의 전리품, 요거는 괜찮아요. 소래 소환권이랑 별의 소환권 같이 주는데 소래 소환권 괜찮게 주고 다이아도 주고, 근데 별의 소환권이 아예 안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지금 이벤트 보시면은요, 성장의 별조각 요게 컬렉션에 들어가는 건데요. 경험치를 20%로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안 하고 가기에는 너무 많이 손해를 보잖아요. 그래서 별의 소환권은 한 20장 정도는 필요하거든요. 별의 소환권을 구매할 거면 헤임달의 전리품 요걸로 두 개를 이렇게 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도 두 개를 일단 사가지고 일단 컬렉을 집어넣는데, 네 개를 다 구매하는 게 저는 요거는 추천드립니다. 요거 사면은 한 26만원 정도 지금 과금이 되는 거고요. 소래 지원 상자 요거 당연히 해야 되겠죠. 천장 가야 되니까 요거 두 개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권 써가지고 사용하고 요렇게 구매하면 총 금액이 37만원 정도 투자가 들어간 거거든요. 나머지는 다 휘장 상품의 소래 소환권이에요. 그래서 나머지는 비추 드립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제 월간이 또 초기화가 됐네요. 이게 좀 이상한 게 어제까지만 해도 월간이 있었어요. 그게 사라지고 새롭게 나왔어요. 월이 초기화가 안 됐는데도 이제 슬슬 좀 발동을 좀 거는 것 같아요. 월간은 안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월간이 초기화가 되면서 바로 나오더라고요. 이제 월간 상품을 일단 보게 되면은 신들린 황혼, 소래 소환권이랑 휘장 이렇게 주는 거고요. 비스트 여정, 소래 소환권이랑 휘장, 요거는 별의 소환권이랑 휘장, 밑에는 별의 소환권이랑. 그래서 만약에 구매를 하실 거면은 밑에 거 있죠. 별의 소환권 관련은 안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사게 된다면 소래 소환권 요걸로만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월간 패키지는 그나마 좀 괜찮은 게 다이아를 11만원에 4,000 다이아를 주잖아요. 근데 얘네는 100% 다 주면서 나머지 것까지 주기 때문에 요거는 좀 괜찮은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하시면 괜찮긴 합니다. 근데 당연히 돈이 많이 들죠. 이거를 사게 되면 22만원에 요거까지 33만원 들어가잖아요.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요거는 이제 선택지긴 하지만 저는 요거 패키지를 다 구매했을 때 총 어느 정도 들어가고 어느 정도 효율이 나오는지 제가 먼저 구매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는 마세요. 요거까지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요거까지 다 사게 되면은 총 70만원이 들어가요. 패키지가. 패키지의 상품들이 이제 상당히 좀 이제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위메이드에서 게임 오픈할 때는 패키지가 상당히 적었잖아요. 매주 패키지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거 잘 염려하셔야 됩니다. 진짜 패키지만 구매해서 가야지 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매주 패키지가 늘어나고 있어요. 처음에 30만원, 50만원, 이제 70만원입니다. 근데 다 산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다 산다는 가정하에 100만원이 넘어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매주 패키지의 상품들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 점 조심하셔야 된다. 저는 딱 70만원 정도만 일단 투자는 해서 한번 계속 게임을 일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구매를 해볼게요. 요것도 충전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다 구매를 했습니다. 총 금액은 70만원 정도 구매를 했고요. 요거를 했을 때에 어떤 상품들이 나왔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상급 경험치 주문서는 36장을 얻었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는 것보다 10% 더 높아요. 발키리 전당이나 시간대 던전 같은데 요런 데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소래 발키리 카드가 몇 개인가, 소래 디시르 카드가 몇 개인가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110개, 40개, 150개죠.
그러면 지금 천장 150개 정도를 내려갈 수 있고, DC는 40개 뭐 그렇게 있네요. 그리고 요거 20개는 별의 소환권이네요. 별의 소환권. 지금 70만원치를 구매했잖아요. 요 정도가 답니까? 소환권 150개, 40개, 20개, 그리고 희귀확정 2개, 희귀확정 또 2개, 그리고 경험치 36개, 시련의 상자 4개 이렇게 나오고, 스토리덱 포인트 상자 이렇게 나오고, 빛나는 스토리덱 20개 이렇게 나오고, 운명의 상자 2개 이렇게 나오고, 이게 단가요? 휘장 선택 상자 재련 요게 한 60개 정도 먹은 것 같네요. 60개 요게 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는 17,000 다이아. 네, 다이아로만 봤을 때는 44만원어치, 나머지 이제 30만원치가 이 뽑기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1회 뽑기가 얼마죠? 100원이죠. 지금 뽑기권이 150거에다가 40개 플러스 20개잖아요. 그럼 여기다 100원이면 여기다 2만 다이아인데, 뽑기권을 그 현금으로 계산을 하면은 한 50만원치, 이제 영웅 확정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총 제가 70만원을 구매해서 90만원? 100만원? 뭐 그 정도? 생각보다 그렇게 패키지가 혜자가 아니네요. 막상 구매를 해봤지만 70만원을 구매하고 상품을 다 따져봤을 때는 한 100만원 정도의 가치다. 다 생 다이아로 샀을 때에 70만원이 패키지를 샀을 때는 한 30만원 정도 이득을 봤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아로 이제 살 거는 이제 이벤트에서 요거를 좀 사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이렇게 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사면 다 끝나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제 별의 소환권은 선택인데 굳이 요거까지는 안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4개가 되고 요것도 이제 4개가 되고. 어때요? <laughs> 괜찮습니까? 솔직히 조금 이제 슬슬 좀 무서워지네요. 저도 패키지만 사면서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했는데 패키지 상품들이 늘어나면은 게임을 이제 진행하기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전드 이미르 관계자분들, 과금 상품 좋습니다. 더 이상은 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매주 상품이 지금 100만원이 넘어갔거든요. 더 이상 넘어가면 유저들이 좀 많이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패키지 상품 조금만 이제 여기까지 더 늘어나면 안 됩니다.